내 여자친구는 연애를 원했다. 그래서 지금 그녀와 헤어졌어. 그녀는 나를 다시 원해. 나는 주는 것에 대해 생각했다. 업데이트 사람들이 나에게 말했기 때문에 그들은 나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요청했습니다. 업데이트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는다. 나는 이것을 곧 업데이트하기를 바랐습니다. 게시하고 어떤 사람에게 표현하다. 내가 그녀를 의심했던 사람들, 배신당했다는 그 느낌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. 내 머리를 괴롭히고 싶지 않았어. 처음에는 알았지만 파헤치기로 결정했습니다. 내 전남친에게 물어보세요. 그녀가 그 달에 했던 일. 의심스럽게 행동했어. 내가 안 했어. 나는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이 그 다음 그녀가 한 모든 것을 말해줘. 내 의심은 옳았어. 나랑 사촌이랑 바람 피웠어. 공통의 친구에게 하나를 보내기로 했습니다. 페이스북에 있는 그 남자에게 보낸 메시지. 내가 그에게 메시지를 보냈을 때 그는 그때 나는 당신을 직접 만나고 싶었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동네 술집을 발견했어요. 그곳에서 그는 사과하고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. 그는 그녀가 있다는 것을 몰랐다. 관계 그리고 그녀가 그날 나한테 전화해서 다시 돌아오라고 한 게 그날이었지. 그가 발견했지만 결국 그렇지 않은 것. 그 사람은 진짜인 것 같아서 비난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는 사과도 했고, 긍정적으로 나는 그가 있는 동안 항상 무료로 술을 마셨다. 특히 좋은 사람 같아요. 그것이 얼마나 빨리 끝났는지 생각해보면 거짓말은 안 할 거야. 그 사람은 남자야. 좋고 멋지지만 적어도 나는 이 이야기의 끝점 같은 것. 나는 내 전남친을 모든 것에서 차단했고 그녀가 남긴 물건을 모으고 있다. 그녀에게 보내려고 여기 있어요. 내 문을 두드리지 마. 너무 힘들어. 메모를 남기지 않으려고 노력하다. 박스형인데 보기엔 멋진데. 미안해. 잃어버렸어. 뭔가 미안해. 이건 말이 안 돼요. 내가 타이핑하고 있어요. 전화 내 뚱뚱한 엄지손가락은 아니야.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. 나는 조금 취해서 그런 것도 도움이 안 되지만 내가 털어놓을 수 있어서 기쁘다. 당신들의 아름다운 아이들로부터 조언을 받으십시오. 레디트에서 이 스토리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. 새로운 스토리를 팔로우하려면 팔로우하세요.